Hello everyone. Welcome to Weather English. I'm Ji-young and thank you all for joining the show. 안녕하세요. 최지영입니다. Weather English를 함께하고 있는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달력이 정말 얼마 남지 않았네요. 날씨는 점점 추워지고 마음도 쓸쓸해지는 시기이기도 한데요. 보람차게 영어 공부와 함께 하루를 마무리한다면 왠지 덜 쓸쓸할 것 같기도 하네요. 자, 그럼 오늘도 쉽고 재미있는 영어 신나게 시작해 볼까요? 준비되셨죠? Okay, let's start the show. 오늘은 영어에서 이 남쪽, South의 의미는 어떤 느낌인지를 살펴보려고 해요. 우선 South를 검색하면 당연히 남쪽이라는 의미가 나올 테지만 사전이 아니라 인터넷에서 South를 검색하시면 잘 살펴보면 연관 검색어에 재미있는 표현들을 찾아보실 수 있는데요. 오늘은 거기에 관련해서 South를 살펴보도록 할게요. 먼저 당연히 South는 남쪽이니까 방향에 관련한 단어들이 등장을 하겠죠. 북쪽인 North. North가 가장 먼저 눈에 띌 테고 그 뒤를 이어서 동쪽 East, East, 그리고 마지막으로 서쪽인 West, West가 등장하죠. 그런데 이런 단어들은 당연해 보이지만 그 다음에 등장하는 재미있는 표현들이 있는데요. 바로 Korea, left 등인데요. Korea는 우리가 살고 있는 이 나라, 대한민국이죠. 지구상 유일하게 남은 분단 국가인 우리나라는 남북으로 갈려 있어서 그 위치에 따라서 South Korea, North Korea로 나뉘죠. 물론 우리는 대한민국, 영어로는 Republic of Korea, 북한은 조선민주주의 인민공화국이라고 해서 영어로는 People's Republic of Korea 라는 명칭을 공식적으로는 쓰고 있는데요. South Korea, North Korea가 편하게 많이 쓰이죠. 그래서 우리에게 있어서 South와 North는 정치적 진영을 나타내는 단어처럼 느껴지기도 하는데요. 남쪽은 민주주의, 북쪽은 공산주의 이렇게 말이죠. 그런데 영어에서는 이렇게 정치적인 진영을 나눌 때는 동서로 구분을 해요. 서방 진영을 나타내는 민주주의, 예전 동구 유럽 위주의 공산주의 이렇게 말이죠. 요즘은 동서의 충돌 문제나 긴장감이 별로 없어서 그런 의미는 많이 퇴색했고 동서라고 하면 동양과 서양을 주로 의미하긴 하죠. 그럼 영어에서 남북을 나눈다면 어떤 느낌일까요? 음, The North-South problems, 남북 문제라고 하면 북반구의 선진국들과 남반구의 개도국들 간의 경제력의 빈부격차를 가리켜요. 그래서 우리나라의 정치적, 지리적 특징에 따라서 남북 문제를 보시면 안 되고요. 영어에서의 남북 문제, North-South problem은 경제 문제, 빈부격차를 나타낸다는 거 기억해 두세요. 마지막으로 왜 South라는 단어에 left가 연관 검색어수로 떴을지 알아볼까요? 혹시 Southpaw라고 들어보셨나요? 저처럼 야구를 좋아하는 사람이면 아하 하고 떠오르는 것이 있을 텐데요. 미국식 영어는 이처럼 스포츠, 특히 그 중에서도 야구에서 비롯된 표현들이 많이 있는데요. Southpaw는 그래도 생각해보면 단어로는요. South는 남쪽, paw는 손이죠. 대부분의 야구장 홈플레이트가 관중석에 햇빛이 비치는 것을 막기 위해서 서쪽을 향하도록 지어졌어요. 그래서 왼손잡이 투수가 투구를 하면 왼손이 남쪽에 있게 된 데서 유래한 말이라고 해요. 혹은 뭐 미국 남부 출신 중에 훌륭한 왼손잡이 선수가 많이 나온 데서 비롯했다는 의견도 있긴 하지만 아무튼 이 왼손잡이를 뜻하는 southpaw라는 단어 재미있죠? 영어로 이렇게 말해보죠. 왼손잡이 사람들을 southpaw라고도 부른다. 영어식으로는 왼손잡이 사람들은 southpaw라고도 불린다. 그러니까 left-handers are also called southpaws. Left-handers are also called southpaws. Southpaw, left-hander, lefty는 모두 왼손잡이를 가리키는 단어고요. 그럼 이에 비해서 오른손잡이는 뭐라고 할까요? 물론 당연히 right-hander, righty라고 하겠죠. 또 왼손잡이에 비해서 흔하고 일반적이죠. 그래서 정통파라는 뜻의 orthodox, orthodox라는 표현을 쓰기도 하는데요. 류현진 선수처럼 원래는 오른손잡이인데 왼손으로 던지는 투수는 어려서부터 연습을 많이 해서 그런 거죠. 그럼 마지막으로 이런 문장 만들어 볼게요. 어린 선수들, 어린 투수들이 이익을 얻기 위해 오른손잡이에서 왼손잡이로 바꾼다. Young pitchers switch from orthodox to southpaw to gain advantage. Young pitchers switch from orthodox to southpaw to gain advantage. 오늘은 이렇게 south와 관련한 표현들 몇 가지 살펴봤는데요. 재미있으셨나요? 늘 재미있게 즐겁게 익히면 기억에도 오래 남고 좋겠죠? 그럼 저는 다음 주에도 이렇게 쉽고 재미있는 영어 표현들과 함께 다시 찾아올게요. Thank you for watching the show and see you next week. Bye!